안녕하세요, 수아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쥐치 2kg, 쥐치 2kg 나갈 건데 얘는 수율이 정말 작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2kg, 잠깐만요. 정확하게 2kg인데 물 빠진 2kg인데 손질해서 수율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 요즘 간이 좋거든요. 간. 요 쥐치 간들이 참 좋아요. 그래서 간 손질하는 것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지구기는 새꼬시로 안 하고 포를 뜰 거예요. 자, 쥐치 손질은, 자, 치 보이죠? 치를 딱 듭니다. 이렇게 잡으면 딱 들죠? 그러면 쥐치 딱 치에 딱 걸리는 부분부터, 자, 요렇게도 자르지 말고 딱 직선으로 딱 자르세요. 손질하기 편합니다. 딱 직선, 딱 직선, 직각으로. 자, 여기서 직각에서 뼈가 딱 끊어지는 소리가 딱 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딱 머리를 잡고 비틀어 버리세요. 그럼 요 내막하고 같이 딱 벗겨지기 때문에 간도 안 상하고 요 뼈 딱 잘리는 순간부터 저 등뼈 보이시죠? 등뼈, 그 척추뼈 딱 잘리면 그대로 찢어버리세요. 그러고 나서 여기 안에 보면 이 부레를 칼 뒷날로 긁어주시고 이렇게 긁어주신 다음에 지느러미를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리고 피를 빼야 되니까 꼬리를 자르고, 자, 이렇게 자르고 나서 지금 보면 이 위에 이거 치를 받쳐주는 여기 강한 뼈가 있거든요. 강한 뼈. 포 뜰 때 걸려요. 그래서 이 부분만 딱 잘라주세요. 여기 보시면 엄청 강한 뼈가 있어요. 새꼬시 할 때도 얘 부분은 잘라야 돼요. 여기 뼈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 자르면 이게 손질이 끝입니다. 여기서 이제 포 뜨는 데까지 지치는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신경을 한 번씩 이렇게 숨겨주시고, 자, 여기 또 아, 매운탕 챙겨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손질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솔로 이렇게 이제 여기 피가 있거든요. 이 정도도 싸줘도 됩니다. 워낙 미세해서 만약에 이걸 혈관을 넣잖아요. 그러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피가 빠지긴 빠져도 힘듭니다. 일일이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다음에 물 흐르는 물에 딱 이렇게 해도 나오거든. 나오죠. 피가 많이 나오죠. 이래도.
자, 이렇게 하시면 몸 손질이 끝난 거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 잡고, 자, 이렇게 지느러미를 잘라준 이유가 이거예요. 딱 돌려주면 나중에 내피도 벗길 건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쉽게 벗겨지죠. 원래 새꼬시로 드실 때는 요 내피가 있어도 돼요. 그래서 쫄깃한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피를 안 벗겨도 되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벗기는 게 아무래도 질겅질겅 씹히는 껌 같은 게 없어지는 거예요. 다 손질 끝났죠. 자, 이렇게 끝났고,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머리입니다. 자, 물을 안에 내장이 터지면서 좀 안 좋은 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다 내장을 자르지 말고 쭉 당겨주면 이 창자가 다 나와요. 다 나오죠. 여기서 잘 제껴주시면 쓸개 나오죠. 쓸개랑 요 빨간 거 이거 그거 빼주신 다음에 칼을 이렇게 집어넣어요. 칼을 깊숙이 집어넣어서 칼을 세우면서 딱 돌리고 이렇게. 그러면 쓸개가 한 개도 안 다치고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자, 꼬시 한 번 더. 창자 잡히죠? 창자 잡히면 손으로, 칼로 살살 잡아서 당기면서, 이렇게 당기면서 빼주시고, 쥐치 쓸개 빼고, 그 다음에 칼 넣어서, 칼 넣죠? 딱 돌려서, 여기 지저분한 거 살살살 잘라주시고, 피 묻은 부분은 다 털어주시고, 다시 창자를 이렇게 쭉 뺍니다. 뺀 다음에 이렇게 빼고 칼 넣어서, 자, 이렇게 뭐 남아있는 부분은 너무, 너무 아끼지 말고 이렇게 잘라버리고, 이 정도 사이즈 치고는 간이 요즘은 좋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제 택배로 보낼 때는 간을 넣어줍니다. 근데 이제 쓸개가 안 보인다고 쓸개 빼려고 간을 상하게 하지 말고 제끼면 끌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간이 2kg의 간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시장에서 혹시라도 쥐치를 샀는데 간을 안 빼준다 그러면 직접 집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안 빼주면 좀 그건 문제 있는 거고, 빼달라면 빼줘야 돼요. 이게 살만 산 건 아니잖아요. 손님이 쥐치 한 마리를 쥐치 1kg를 샀지. 자기가 먹을 수 있는 거는 빼줘야지. 안 해준다 이러면 배워서 좀 빼주세요 다음에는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와, 간이. 자, 조금 쥐치 간이 깨질 수 있어도 이렇게 피를 조금 빼줘야 돼요. 쥐치 간에는 그렇게 피가 많이 없어도, 자, 이렇게 간, 쥐치 간입니다. 이게 맛있겠죠? 쥐치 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가을이나 뭐 홍어 간이나 아기 간은 이게 익혀 먹어야 되지만 이거는 다 홍어 간 이런 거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쥐치 간이 제일 맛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제일 맛있습니다. 자, 쥐치 간 했고, 그리고 이 머리 손질을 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돈머리보다 이게 다듬기가 더 쉬워요. 자, 먼저 치를 잘라요. 자, 잘랐죠. 그 다음에 입을 잘라. 그리고 요 끝에 여기 걸리거든요. 여기 잘라. 그리고 턱부터 칼집을 딱 주세요. 그런 다음에 싹 벗깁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입을 잘랐기 때문에 아가미가 벌어지거든. 이렇게 벌어지죠. 벌어지면 밑에 부분 자르고 또 빼버리면 돼요. 그럼 끝납니다. 이렇게 손질이 엄청 쉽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머리 자르고, 치 자르고, 주둥이 자르고, 여기 자르고, 칼집을 딱 넣고, 자, 이렇게 벌린 다음에 이렇게 나른 다음에 딱 빼버리면 돼요. 아가미. 됐죠? 빨리 할게요. 시간이 없어서.
쥐치 머리 왜 다듬냐? 쥐치도 머리에도 먹을 게 많거든요. 매운탕 하시면 맛있습니다. 뼈하고 나오면 이게 매운탕 거리가 상당히 많은 맛있는 매운탕이 나옵니다. 좀 징그러워도 맛있습니다. 해봐. 3개 담았어요. 많네. 확실히 겨울에는 쥐치 간이 많다. 한 번 더. 포 뜰 때 살에 칼하고 같이 가면서 살에 피가 묻을 수 있거든요. 간은 이렇게 세 통에 나눠 담았어요. 어렵게 포를 뜨지 마시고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쭉 그냥 칼을 붙인다 생각하고 쭉 뜨세요. 이렇게. 칼 좋죠? 여기 시작하는 부분에서 칼을 누르는 힘, 가는 힘보다 누르는 힘을 더 많이 해서 누르면서 이렇게 가세요. 그러면 이렇게 포가 뜨기 쉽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시작하고 누르면서 좀 큰 애들은 이렇게 뭐 1분만 안 써야 되니까 이렇게 오롯이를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돔처럼 이렇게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는 그냥 이 정도로 하셔도 큰 차이가 안 나요.
자, 이거는 매운탕 끓이고 그리고 갈비뼈 여기서부터 그냥 쭉 밀어버리죠. 이거를 이제 이게 저는 지느러미살이라고 하진 않고 이건 지방 같아요, 지방. 근데 이것도 맛이 있으니까 굳이 버릴 필요는, 잘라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손질하는 만큼 그냥 놔두면 됩니다. 이것도 매운탕 끓이고 들어가는 거고, 요 외피가 엄청 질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래요, 이래요. 고래심추 같거든. 그래서 벗겨버립니다. 뭐 가운데 지하에 뼈가 엄청 강하게 많거든요. 만져보면 뼈가 엄청 강하게 있어요. 쥐치는 이렇게 다 빼줘야 돼요. 수율이 얼마나 작겠습니까? 머리 반 날라갔지.
이만큼 날아가지. 껍데기 또 내피 세꼬시로 하면 수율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포 뜨는 거는 엄청 나빠집니다. 아니 미끄럽네. 칼로 할게요. 자, 수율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아, 진짜. 자, 쥐치 내피 벗기는 거는 칼을 주고 쥐치 내피가 좀 나오잖아요. 그러면 바닥에 붙이고 그냥 쭉 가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벗겨집니다. 왜 이래? <laughs> 자, 이제 다 벗겼고 수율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수율 체크해 볼게요. 0점 잡고 485. 그러니까 224%밖에 안 나온다. <laughs>
내피까지 벗기니까.
진짜 쥐치는 수율이 너무 너무 안 나오죠. 대신에 간이 있잖아요. 간이. 간 올리면 그래도 35, 35, 3%. 33% <laughs> 나옵니다. 간은. 이만큼 양이 안 나오는 고기고, 그것도 많이 걸리는, 시간도 많이 걸리는, 네. 네, 진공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정말 맛있긴 맛있습니다. 한 점씩 그냥 드셔도 돼.
자, 감사합니다. 진공포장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쥐치를 이제 모둠에 섞었을 때는 양이 확 줄어듭니다. 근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뭐 회 빼돌린 거 아니냐. 쥐치를 선택하는 순간부터는 수율이 확 줄어든다는 거 보셨죠? 240%, 24% 나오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우리 지금 생선 중에서는 제일 수율이 안 좋을 거예요. 새꼬시는 그나마 한 30% 조금 넘게 나와요. 가운 뼈를 안 빼니까. 이거 날리고 간 날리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거 매운탕 이만큼 나왔어요. 이거 얼마나 수율이 작습니까? 그러니까 혹시라도 쥐치를 하셨을 때 양이 좀 작다고 해도 그 맛으로 그냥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좋죠. 제가 봐도 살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